다시 이렇게 조사하는가. 의문사. 어, 의문사 요거 군대 너무너무 많습니다. 보통 어제 뭐 이렇게 군대에서 이렇게 사고가 나면 큽니다. 오발사고, 그럼 사망. 예. 그런데 이렇게 부상이나 이런 것들은 조사를 해보면 거의 나옵니다. 오발사고라든지 어떻게 실종이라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사망사고는 물론 뭐 이렇게 조사를 해보면 의문사 군에서 덮어버린 게 너무 많습니다. 예. 집에 있는 부모들은 어떻습니까? 가슴 아프죠. 어. 우리의 어떤 현대사가 그런 아픔이 너무 많은 민족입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들 쓰다듬으면서 서로 위로해 줘야지, 너무 경쟁한다고, 음? 그거 속된 말로 제 표현으로 하자면 물어뜯습니다. 어, 그리고 뒷담화 많이 하고 남 잘 되는 거 못 보고 막 그런 게 있죠. 어. 그래서 좀 군대 이야기를 해서 좀 그렇긴 하나, 이제 어려운 시절을 다 이렇게 가 이렇게 됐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안전교육 그리고 뭐 매너, 그 다음에 뭐 에티켓, 이거 뭐 다 아는 건데, 그죠? 어, 아는 건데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안전이다. 예. 오늘 수업 마쳐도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 채를 잡아보나, 언제 채를 잡아보나. 아, 그래서 오늘 채 잡는 것까지 합니다. 그리고 우리 반장님께서, 빠, 빠디님께서 또 여러분들한테 또 수학이고 하니까 또 전달할 게 너무 많습니다. 아까 수업도 안 들어오고 밖에서, 그제? 애쓰시는 모습을 보고 우리 반장님한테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이게 리더의 모습이다. 아, 여러분들도 리더를 시켜주면 다 잘합니다. 자리가 사람 만드는 거다. 이런 이야기 들어봤죠? 인사가 만사다. 참 딱딱 맞는 말들입니다. 자, 이제 제대로 전공 수업인 같다. <laughs> 그죠? 에, 맞습니다. 에, 파크는 파크 채를 들고 공을 쳐야 아마 제맛이 나는 운동인데, 제 양반은 자꾸 둘러서 둘러서 왜 가는지를 다음에 시간의 흐름에 따릅니다. 이게 급한 게 아니에요. 현장에 가보면 이게 급한 게 아니라니까. 참 얼척이 없는 현상들, 경우를 많이 당합니다. 연세가 칠십, 팔십 된 사람들, 젊은 사람한테 입에 담지 못할 욕 얻어먹는다 하면 그리고 자기는 똑똑하고 자기는 박식하다, 그지? 그래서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지 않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파크를 저 타수로 잘 치면 경상도는 장땡입니까? 아닙니다. 몰라요. 뭐가 중요한지, 뭐 때문에 운동장에 왔는지를 모르고 운동장에 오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이해갑니까?
네.
운동장에 뭐 때문에 갑니까? 운동하러. 공치로. 공치는 건 뭐 때문에? 운동하러. 운동은 뭐? 건강하러. 건강하러. 그럼 육체적인 건강만 되면 만사 형통인가요? 아닙니다. 정신적인 건강, 심리적인 건강. 아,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사실은 병은 어디서 온다? 마음의 병, 스트레스 온다. 다 알잖아요. 다 아는데 현장에 가면 그리 되나요? 안타깝습니다. 제가 파크의 치는 기술적인 기능적인 강의보다는 이런 걸 하고 싶어요. 아, 자격이 없어요. 심리치료 이런 자격이 없어요. 그런데 뭐 땄다 그랬습니까? 분노 조절 상담. 분노 있는 사람한테는 내가 좀 너도 그날 기식으로 한 학기 했는데 그걸 해보니까 너무 우리 각자가 분노에 차있다. 이 경쟁 시대에 이 객변하는 사회를 온전히 내가 겪어야 되잖아요. 그냥 온순하게 어, 뭐 온실 안에 있는 응? 그런 게 아니잖아요. 들에 들어 뛰어가고 어? 들에서 막 어떤 어? 길도 모르는데 헤, 헤매면서 지금까지 살아와서 온전히 에? 이렇게 성공적으로 어, 이렇게 지금 나이에 온 것 같아요. 예, 너무 훌륭합니다. 각자에 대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 음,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 눈빛이나 표정에서 다 느껴져요. 아무튼 내 다행히 잘 살아왔다 하는 게 느껴지고, 일단 우리 파크 전공자들은 그런 토대에서, 어, 토대에서 이제 파크를 접하고 행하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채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어, 그 다음에 그림 잡는 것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스포츠는 라켓 스포츠나 구기 스포츠나 용품을 가지고 하는데요. 특히 라켓 스포츠는 이 채, 라켓이 중요하다. 인정합니까? 네. 살아보니까 그렇더라 이 말이에요. 셰프는 칼이 중요하고, 그죠? 정, 전기제이라 했으면 안 돼. 뭐 잘하면 쟁이라 그러잖아요. 전기제이는 뭐가 중요하다? 이걸 뭐라 그러면 일본말로? 니파 사고마. 어.
중요합니다. 그, 그, 그거는 억, 억만금을 줘도 삽니다. 비싸게. 아, 전기쟁이들이 이, 사고, 그 다음에 또 낚시꾼들. 음, 낚시꾼들 낚싯대 우리는 한 이, 뭐 옛날 같으면 일, 이천 원 주면 되고 요즘 같으면 일, 이만 원 주면 좋은 낚싯대다 생각하는데 낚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 좀 고가 낚싯대 얼마까지 들어봤습니까?
천만 원.
천만 원. 예.
이만 원.
예, 천만 원 기억이 있습니다. 결국은 낚싯대 소재가 이런 카본, 샤프트다. 그래서 이제 아, 낚싯대, 골프채 뭐 이런 게 아, 이렇게 되는구나. 해서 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면 일단은 이 카본 소재로 된 샤프트, 대라 그러죠. 대, 자루, 샤프트와 아, 그립은 끼워져 있으니까 이건 교환이 가능하고 그립을 빼고 샤프트와 헤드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채의 그 성능이나 느낌, 필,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어디서 가장 많이 느끼느냐 하면은 샤프트. 샤프트는 뭘, 뭘 결정하나요?
충격,
샤프트의 flex, 강도에 의해서
강도,
어, 거리, 어, 비거리. 어, 뭐. 골프는 두 가지. 골프는 뭐? 골프를 표현할 때 이 공이 어떻게 날아갔으면 좋겠어?
드로우,
딱 치면 드라이버를 딱 쳤다.
레이더, 드로우.
공이 어떻게 갔으면 좋겠어? 흔히 말하는 거 있잖아요. 구질이나 이런 거 말고 이게 똑바로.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멀리. 이게 우리가 추구하는 골프의 멀리 똑바로. 여러분들이 기, 기능적으로 배우고자 한다면 이거 배우는 거예요. 그 부수적인 거는 넣으면 되는데 멀리 똑바로 <laughs> 갔으면 좋겠어요. 음. 어. 근데 다음에 이야기하자면 멀리는 거리의 문제고 똑바로는 방향의 문제라고. 그래서 어느 부분에 가면 거리를 이야기하고 어느 부분에 가면 방향을 해야 하고 뭐 이렇게 합니다. 아, 교수님이 왔다 갔다 하나 뭐, 뭐 어? 정신을 어디다 놓고 가노 하는데 그 상황 상황 샷에 따라서 내가 뭘 포인트를 주느냐에 따라서 거리감과 방향성을 강조를 합니다. 그걸 잘 들어야 어, 이렇게 팁이 됩니다.
그래서 골프에 있어서는 골프를 파크를 똑같이 보자. 파크에 있어서는 내가 공을 치는데 멀리 갔습니다. 왜? 기본적으로 멀리 칠 수 있으면 멀리 가야 되잖아요. 그죠? 뭐 짧게 치지만 골프를 칠 때는 티샷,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쉽게 얘기해서 멀리 가면 무조건 좋잖아요. 그죠? 어. 파, 파 사, 파 파이브 같은 파 쓰리 같은 경우에는 아이언샷으로 해가지고 딱 자기 거리를, 제 거리. 이제 아이언샷부터는 나는 어, 음, 거리보다는 아니, 아니, 쉽게 얘기해서 이거는 거리를 멀리 보내기보다는 제 거리만 보내면 된다. 어프로치 샷이라는 개념을 하면 됩니다. 파크에서요, 육십 미터, 오십 미터 이거는 어프로치 하는 정도지 이걸 내가 샷을 막 휘두른다는 정도가 아닙니다. 왜 그래요? 해보면 압니다. 특히 겨울 라운드는요, 바닥에 다글다글다글 해가지고 내리막은요, 십 미터만 쳐도 사십 미터, 오십 미터 갑니다. 자, 이런 경우, 경우에, 어, 쉽게 해서 파 쓰리는 뭐 어프로치다 이런 개념은 다음에 실전할 때 해보면 됩니다. 그럼 파포나 파파이브 백 미터, 백오십 미터 갔는데 아무리 쳐도 오십 미터, 육십 미터 밖에 안 가. 그 사람이 또 성적을 잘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이상을 쳐야 오비가 나요. 근데 절대 오비가 안 나와. 오륙십 미터 치는 사람. 음, 예. 근데 골프를 해봐도 남자들은 막 힘도 있고 좋은데 여자들은 오비가 안 나니까 내기를 하면 맨날 여자분들한테 져. 어, 그게 이 희한합니다. 오비의 원리입니다. 오비는 고마 죽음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특히 파크에서 성적을 잘 내려 그러면 잘 칠 필요 없습니다. 오비가 안 나요. 그게 어려운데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멀리 똑바로, 멀리 똑바로. 여기에 이제 우리가 추구하는 건데, 거기에 여기에 비밀이 있어요. 그래서 샤프트가요, 골프채 뭐 스틱을 놓으려고 그럴 때 임진환 프로님이라고 파크계의 거성이 있습니다. 파크계의 거성. 어, 제가 호가 거성입니다. <laughs> 제 카톡방에 보시는 분인데 거성 이해춘. 왜 거성일까요? 큰 별이라서? 크게 성공할 거라서? 아, 센스 있는 분 없네. 왜 거성일까요, 호가? 거성. 제 사업장 이름이 거성입니다. <laughs> 네, 그래. 제가 운영하는 사업장이 거성입니다. 예. 그래서 그만, 니는 그만 거성 품어 된다 그러네요. 제 이름이나 이, 이교수 뭐 이런 말 잘 안 하고 그냥 거성. 그래, 스코어카드에 요즘 흔히 하는, 적는 게 뭐예요? 호나 자기 닉네임 많이 적잖아요. 아.
시키나 안 시키나 다른 분들이 거성 적습니다. 예. 형님들도 거성 이랍니다. 예. 예. 자, 그래서 자, 중요한 거는 이 샤프트인데 비거리를 내는 거고, 자, 탄성이 다릅니다. 비쌀수록 얇, 두께가 얇고 가볍고 힘이 큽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제 거리가 난다 이 말입니다. 어, 그리고 이게 무게가 어떻다? 얼마 이하? 전체 무게. 채 무게. 예습 잘 안 옵니까? <laughs> 예습을 하고 오는데 육백 그램 이하. 육백 그램, 육백 그램 이하. 아, 공무게는 팔십에서 구십오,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게가 육백 그램 이하인데 보통 한 사십 년 동안 파크, 팔십 몇 년도 일본에서 생겼다 파크가?
팔십삼 년도.
그럼 몇 년 됐습니까? 사십?
이 년, 삼 년.
아, 사십삼 년 정도 되죠. 그런데 쳐보니까 나이 많은 사람들이 쳐보니까 공무게는 팔십에서 팔십, 구십오잖아요. 근데 육백 그램 이하를 해놨는데 보니까 한 오백삼십 정도가 누구나가 들고 흔들기 편하더라. 그 공의 무게를 또 치는데 부담도 없고 채에도 부담이 안 오고 공도 부담이 안 오고 딱 적합하더라 해서 오백삼십이 거의 표준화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백오십, 오백육십 뭐 올라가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비율이 어떻게 오백삼십이라 하자. 그럼 뭐 전체가 오백삼십인데 이 샤프트 무게가 다 달라요. 오 그램, 십 그램씩 다 다르다 이 말이거든. 전체 무게, 샤프트 무게가 가벼우면 그 나머지 무게는 어디로 가나요? 이게 대가리가 무거운 기구들을 뭐라 그럽니까? 해머, 어, 해마, 해머. 해머류의 다, 저거 우리 생활용품이 뭐 있나요? 망치, 또 도끼, 예?
겐노, 겐노, 겐노.
예. 어, 또 우리 어떻게 보면 약간 밸런스는 좀 다르긴 하나 옛날 우리 어르신들이 그 요거도 잘하고 그거 잘하는 사람은 파크 잘할 여지가 있습니다. 어, 망치질 잘하고 도끼질 잘하고. 옛날에 장기질 하면 흙이 이렇게 덩어리가 되잖아요. 그걸 톡톡 깨는 걸 뭐라고 하는가 아십니까? 곰배. 곰배. 아, 이 정도 예습을 하고 와야 돼요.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자, 곰배. 어, 보는 거 잘 보시고. 어. 그래 고생하신 농사 짓던 분이 파크장에 옵니다.
일 등 합니다. 어. 그리고 농사 짓는 옆에 뭐가 있다? 파크장이다. 집 앞에 파크장인데 뭐 눈만 뜨면 파크장에서 라운드를 합니다. 가서 하고 어디가 높고 어디가 낮은지 압니다. 뭐 백스윙이 뭔지도 몰라. 요 정도 치면 저 가서 또 앵 들어가더라. 홀인원 또 뭐 하루에 열 번씩 하고 아, 내가 천재인갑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 파크는 그래야 됩니다. 파크가 그래야지 뭔가 시스템이 있고 뭔가 원리가 있고 너무 복잡하면 누가 할 겁니까? 그죠? 어. 그래서 누구나 와서 편안하게 해도 일 등 할 수 있는 세상. 너무 좋겠죠? 경쟁 없이, 그죠? 내기를 해도 내 동전 천 원짜리 바꿔가면 하루 종일 잘 갑니다. 어. 꼴등이 돼도. 어, 근데 중간에 좀 꼴을 상 싶으면 오비 나고 싶으면 둘이서 치고, 지지고 볶고 해가지고 무산되고, 무산되고 해가 돈 나눌 게 없어. 자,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일 등과 사 등의 차이가 레벨이 적은 종목이 같다. 그래서 우리 전부 다 강군하는 것 같아요. 예. 뭘 저 양반이 가다가 또 왜? 사실 이런 부분이 이해하는 데 좋습니다. 예. 자꾸도 이것만 이야기하고 몇 센치, 몇 그램 이래서 하면 정말 지루해요. 그런데 살짝 넘어가서 동네 그 농사 짓는 곰배, 어, 때리던, 그, 그, 저, 덩어리 깨던 그분이 와서 챔피언을 했다 안 합니까? 아. 그래서 그러면 여자분들은 억울하다 이 말이야. 곰배도 안 하고 도끼질도 안 해봤는데 우리는 뭐 좋은 거 없나? 응? 빨래방망이 있고, 어, 빨래방망이 있고, 뭐 빨래가 뭐다 생각하고 때린다? 조집이 주는 거예요. 자, 그런 것보다도 내가 경험한 건데요. 뭐 파크도 모르고 운동도 모르는 우리 그 동호인이 있었어요. 저한테 잘 이야기합니다. 저는 너무 잘해요. 파크가 너무 재밌고 쉬워요. 그래서 왜 그런지를 모르겠대. 그래서 왜 그러냐 이래 했더만 뭐 평소에 뭐 잘하느냐 이래 물어보니까 음, 밥하는 거 잘하고, 어. 그리고 이렇게 재량이라 그러죠. 양을 재는 거. 쉽게 해서 한 대, 두 대, 뭐 한 양푼이로 가지고 이렇게 뜨면 우리 식구들 밥을 얼마나 하고, 또, 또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하면 한 이십 인분이 되고, 이거, 이걸 재량이라 그러죠. 이거 잘하는 사람 잘해.
아, 그 감이죠, 그죠? 어. 그럼 나도 잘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세상 편하다. 파크에 오면 키가 크든 작든 힘이 없든 없든 또 뭐다? 여자든 남자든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아무 상관없어요. 어, 그래 와서 이거 들 힘만 있어. 이거, 이거 오백삼십 그램 정도 들 힘만 있습니다. 어. 근데 이 책 설명을 하면서 이제 그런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더 또 도움되는 게 있어요. 나는 친구보다는 힘이 조금 딸려. 어, 키가 조금 작아. 뭐 예를 들어 그렇게 됐다. 친구랑 똑같은 조건을 만들라 그러면 내 몸을 바꿀 수 있나요? 그럼 뭐로 가지고 임하면 되겠습니까? 아, 내가 잘하면 되지. 이거 빼고 똑같은 조건일 때 동일한데 체력이 다를 뿐이다. 성능도 똑같고, 어?
했을 때 클럽으로.
그렇죠. 똑같은 조건이라면 클럽이 바뀜으로써 이 파괴력이 다르다. 자, 볼까요? 아, 그래서 이 샤프트가 보통 팔십에서 사십 그램의 샤프트랍니다. 그럼 팔십하고 사십하고 뭐 차이 납니까? 아니, 무게가 사십 그램 차이 나죠? 그 사십 그램을 가볍게 하면 이게 어디로 간다? 그럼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더 햄마가 이 다짐이 하다면 그냥 빨래방망이보다 그 다음에 햄마, 망치가 대가리 쪽에 더 힘이 있죠. 더 힘, 파괴력이 있을까요? 파괴력이 없을까요? 파괴력이 있죠. 그럼 결국은 뭐다? 대가리 쪽에 힘이 있다. 공은 뭐로 치나요? 헤드 치니까 결국은 여기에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 제가 첫 시간에 이야기했나요? 헤드만 이해하면 이미 파크는 졸업생이다. 골프는 졸업생이다. 골프나 파크는 이거 싸움이다. 이게 뭐다? 헤드. 어, 헤드. 수업 마칠까요? <laughs> 그 정도로 중요하다. 그래서 사십 그램이라 그러면 여러분들 모르겠지만 이 몇 그램 될까요? 뭐 이런 거 대충 한, 뭐 한 몇, 그죠? 몇 그램 될, 요 정, 요 정도는 뭐 한 몇십 그램 될까, 뭐 한 사십 그램 될까 말까 했는데 이걸 요 올리잖아요. 어마어마한 파괴력이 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자, 똑같은 아크에 똑같은 엑스 스윙에 이게 스윙을 딱 했을 때 일단 샤프트가 탄성에 의해서 거리를 멀리 보내줍니다. 그리고 충격, 충격이 이 부드러운 샤프트가 충격이 많이 올까요? 덜 올까요? 덜 오죠. 어. 거기에다가 이 사십 그램이 무거운 게 여기서 떨어지는 걸 이 무슨 힘이라 그럽니까? 땅으로 떨어지는 걸.
중력. 중력에 의해서 나는 가만히 있는데 지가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그죠? 아, 떨어집니다. 이 힘을 이용해야만이 힘없는 자들이여
그래야 용기를
어, 아, 힘없는 자들이여 용기를 내라. 아, 이 무게가 다 알아서 할 것이다. 대신에 이 라인, 이 패스라 그러죠. 길, 아, 길을 인도만 잘해주면 짝짝 갑니다. 아, 그리고 거기에다 약간 반동을 의해가지고 임팩트만 가해주면 찐득찐득하게 해가지고 뭐 어휴, 거기에다 엘 투 엘 코킹까지 들어가고, 예? 예, 그 이제 그런 것들을 하루하루 배워가야 되니까 좀 너무 진도를 나가지. 예. 어찌하든지 슬로 슬로우. 예. 그래서 이, 이게 떨어지잖아요. 그죠? 어, 내가 했나요? 지가 떨어졌지. 이 힘을, 이 헤드 무게를 이용해서 치는 것이 골프고 파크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탄성 플러스 중력, 헤드 무게의 P, 힘은 뭐다? 우리 공부 많이 했죠? 파워는 이걸 질량, 무게라 하죠. 물량 곱하기 뭐? 속도. 가속도. 아, 들어봤어요? P는 질량 곱하기 가속도. 들어본 것 같죠? 어, 그게 파괴력이다. 파워가. 이걸 그냥 설렁하는 거야. 어휴, 소리 나네. 이렇게 했을 때하고 방금 몇 미터 갔다? 지금 겨울 라운드에서는 백사십 정도 됩니다. 삼십, 사십. 어머나, 그렇게 치는데 공이 오비가 나거나 슬라이스 나면 어떻다? 죽음이다. 이렇게 치면 된다, 안 된다? 제발, 제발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송대구장에 가면 허리 이상 치는 샷이 하나도 없다. 아, 그렇구나. 그럼 바로 엘 투 엘 배우라 그러나? 힘없는 사람. 아, 심지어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오십 미터, 육십 미터를 뭐 허리까지는 안 들어요. 요즘 같으면 딱 한 사십오 도에서 이 반동 이용해서 들크덩 탕 이렇게 하면 짝! 아유, 방금 뒤오비 났어. 생각 없이 좀 가했어요. 아, 그럼 육십 미터. 아, 이 정도면 해도 부드럽게 가는데 어떤 분은 자, 여기서 백스윙 할 때 제가 손목 쓰나요? 안 쓰죠. 나는 안 쓰는데 그럼 어떤 분은 이래요. 자, 아, 키도 저보다 작고 저도 작은데 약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아무리 스윙을 크게 해가 뭐 해본들 안정성도 없고 요 놈을 딱 끌어 요렇게 하니까 거리가 뭐 쭉쭉 나가 칠십 나오고 팔십 나오고 이래 되더라 이 말입니다. 이 남자분이. 예. 그거는 뭐일까? 그렇죠. 자, 코킹 이제 이 가속도 중요하지만은 꺾었다 이 말이죠. 이 손은 요만큼만 옮겼는데 이놈은 이만큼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게 내가 손을 움직이는 거리하고 헤드가 움직이는 거리가 서로 상반되게 크면 어떻게 된다? 파괴력이 나는 거죠. 그래서 자꾸 보세요. 손을 쭉 손하고 헤드 이거 자, 손이 뭐가 다릅니까? 내 손의 위치에 비해서 헤드의 궤도가 어떻게 됩니까? 어마어마하게 커지죠. 그래서 여자분들 다음에 혹시 거리가 안 나가고 한 오륙십 미터가 부담되는 분은 약간 이렇게 코킹을 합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한 삼, 사십 미터 같은 거 할 때는 굳이 이렇게, 어, 손목을 안 쓰는 안정적인 타법도 있지만은 거리가 안 날 때는 약간 손목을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쓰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개인 쓰던 골프채 딱 정해진 폼이 있다, 없다? 없다. 그, 없습니다. 이거는 해보니까 그렇더라. 그래서, 음, 자, 아까 이야기했던 헤드 무게, 가속, 파워 이해하죠? 아, 그래서 헤드 무게가 샤프트에 비해서 조금이라도 무거운 채는 뭐다? 햄마 쪽으로 갔으니까 파괴력은 있다. 이래 보시면 되고, 샤프트 탄성이 있다. 이래 보시면 돼요. 아, 그래서 채들이, 이 샤프트가 좋은 채들이 가격적으로 비싸다. 그럼 이해됐지. 그런데 내가 뭐 이백을 주고 살 거냐, 백을 주고 살 거냐, 오십을 주고 살 거냐, 그거는 자기 판단. 어, 자기. 그래서 이제 채가 그렇게 구성이 돼 있다. 그죠? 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해야 된다? 이제, 이제 채는 뭐 어차피 한번 사면 끝이에요. 채를 바꾸고 할 거예요. 됩니다. 채는 그대로 한번 사면 내기 된다. 근데 이걸 일 년, 이 년 길들이면